오랜만이네요.
네.
텐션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네요.
아예 입금이 안 돼가지고.
아, 근데 오늘은 뭐 하려고 했죠?
고양이 발도장 찍기. 아!
<laughs>
제가 릴스를 하나 보다가 어떤 분이 천사 점토에다가 얘네 발도장을 찍어서 약간 장식품으로 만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번에 팬미팅 때 애들 털고무 만들어준다고 했었는데 그건 좀 너무 별론 것 같고 이게 더 선물의 의미가 될 것 같아서 아리랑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음. 오. 음. 음. 음.
허거져.
일단 한번 그걸 한번 가지고 놀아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저도 한 번도 안 해봐서.
약간 백설기 같이 생겼고요. 냄새는 어때? 별로구나.
자, 천천히. <laughs>
약간 재질이 좀 슬라임? 빨리 굳기 때문에 잘 닫아.
저놈의 곰대판.
오, 느낌 되게 좋네. 자, 이렇게 만들어서 약간 송편 빚는 것 같다.
네.
추석 맞이. 그지?
근데 진짜 약간 그럴듯하잖아.
약간 사자 같네?
오, 야, 이거 좀 그럴듯하잖아, 생각보다.
니도 해볼래?
저도 한번 해볼게요.
어.
아, 이거 많이 큰 거야?
어, 괜찮다. 아니, 해, 그냥. 그리고 뚜껑을 빨리 닫아야지. 그거 마른다.
자, 이렇게 하고 찍어볼게요.
옳지. 떼.
실제로 손도 좀 차이가 나네요. 큰 고양이랑 작은 고양이. 다음은 리랑이 너다. 마침 앉아있으니까 너 거.
너무 크게 하지 마라, 얘는. 아, 손이 크시네, 이분이.
이것도 커요?
좀 큰디?
됐다, 됐다, 됐다.
응.
깨끗하죠? 리랑아?
우리 이쪽이지, 오른 발이.
오른발이잖아.
아, 맞네, 맞네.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뒤졌다니, 이제.
아, 아니, 방송을 바꿔야 되겠다, 이거.
굽기 전에 빨리 해라. 꾹 눌러.
야, 이건 <laughs>
일로 와봐. 응? 응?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아니, 이게 이렇게 이런 그림이 아니에요. 그건 진짜 이뻤는데 이게 뭐야?
영상을 다시.
야, 씨, <laughs> 이거.
눌러, 눌러. 아랑, 아랑, 아랑.
아니, 이런 그림이 아닌데, 이렇게 힘든 게 아닌데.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누워. 빵! 빵! 손바닥으로 누르라고. 아니, 그렇게 누르면 안 된다고, 멍청아.
아, 전체적으로.
아, 야, 쟤 누웠다. 죽였다.
자, 빨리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왜 이렇게 우리 집 애들은 뭘 하기 어려운 거야?
근데 생각보다 아리가 제일 싫을 수도 있다.
내 말이. 아리는 싫어하지만 힘줘서 막 빼거나 이러진 않아. 오, 오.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미쳤다.
야, 정확히 원하던 거지. 이거야.
아, 조금만 더 세게 할 거야.
이거야, 리랑. 아, 근데 이거 딱 좋아, 지금. 우와, 이거 리랑이. 이거 써놓자.
그렇게. 아, 이쁘.
아니야, 이렇게 하면 이뻐. 기다려봐.
내가 보기엔 전반적으로 미적 감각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드디어 하나 성공했다.
하나 더 했고. 자, 아랑이도 부탁드릴게요. 우와, 이거 뭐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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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잡았다. 이번이 마지막이다. 어? 완벽한 것 같은데 지금?
됐다. 잘 나왔지 그래도.
오, 야, 이거 좀 완벽한데?
잘 나왔지?
잘 나온 것 같아. 자, 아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리는 뭐 바로 준비돼 있지. 왜냐면 <laughs> 거의 계속 누워 있으니까.
근데 바닥이 그거라. 밑에 뭘 깔아라.
아니야, 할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아리! 아, 이뻐.
<gasps> 이 느낌이죠.
그래. 그치, 딱 그거다. 야, 이거 완벽하다.
완벽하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루 굳어지고 나서 한번 그 이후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뭐 안 이뻐. 원래 우린 다 이따위로밖에 안 되나? 한 번만 더 해보자.
아씨, 야근이네. 손 바닥, 그렇지. 꾹, 됐어. 너무 세게 누르지 마. 오, 맞네.
약간 이 정도까지 나와.
젤리가 그렇게 보여야 돼.
그래, 이 정도까지 나와야 돼. 이렇게 세 가지 똥똥똥이.
<laughs>
아, 이 생똥똥똥이 있어야 된다고. 오케이, 이거 하나. 이거 먹고 싶지. 이거 먹고 싶지. 그럼 가만히 있어야 되겠지.
오, 웬일이야?
리랑이는 이거만 먹어. 자, 아니 이걸 먹으려면 발을 찍어야 돼. 응, 그대로 먹어. 그렇게 먹어. 아니 그렇게 먹어. 너 발 없이 먹을 수 있잖아.
아니, 씹을 때 해라, 씹을 때. 입에다 넣고.
어, 씹어 그러면. 씹어.
지금 해라, 지금.
야, 씹어. 씹어, 씹어. 되게 리랑이처럼 나왔어. 약간 삐뚤하지만 잘 나왔어. <laughs>
우리 애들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세 가족. 일단 우리는 <laughs> 아닌가? 다섯 가족. 헤로와 해리 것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로와 해리 나와주세요.
자, 해로리 집으로 왔습니다. 우리 해리부터 한번 발도장 만들어 볼게요. 여기 쫙 손 놓고. 오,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실패. 다시. 발톱이 나왔어. 아리랑이도 엄청 오래 걸렸는데 너네는 한 번에 할 줄 알았단 말이야. 해리야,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하자. 아이, 발도장. 왜 이렇게 잘 안 나오는 것 같지, 우리 애들은? 미모 폭발. 오! 좀 털이 좀 묻긴 했지만 귀여워. 아! 미모 폭발. 이 발톱 자국만 아니면 진짜 이쁘게 나왔는데. 해로리 발도장도 완성! 해로 해리 뿅!
고양이 앞발로 살금 살금 고양이 앞발로 살금.